안녕하세요. 샵투예요. 2018년 블랙 프라이데이가 다음 주 금요일이거든요. 그와 관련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오늘 Thanksgiving Day부터 해가지고 얼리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들이 이번 주말 해가지고 이제 계속 진행 중이에요. 이때가 연중 제일 쇼핑하기 좋은 시점이니까 한번 세일들 계속 둘러보는 뉴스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뉴발란스 브랜드의 아울렛인 조스 뉴발란스 아울렛이에요. 오늘 그 daily deal을 보시면은요. 이 여성 뉴발란스 이 신발이 지금 36.99불이에요. 만약에 1불 배송하시고 싶으시면은 $10이라는 쿠폰 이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이 주소 링크는 이 비디오에 설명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은 Black Friday Deal Week라고 해가지고 이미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시작을 했어요. 둘러보시면은 여러분들 필요한 전자제품 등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갭이에요. 갭은 Black Friday Early Access 해가지고 지금 이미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전체 50% 전부 할인돼요. 여성 의류 브랜드 앤스로폴로지 40% 전부 세일합니다. 그리고 아웃웨어죠. 컬럼비아 스포츠웨어 Early Bird Sale 해가지고 미리 시작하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이에요. 40% 할인 중입니다. 여러분 필요한 등산복 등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역시 아웃도어 쇼핑몰인 백컨트리 지금 20% 정가 제품 할인되는 쿠폰이 있어요. 쿠폰 여기 보이고요. 이렇게 지금 세일 중입니다. 그리고 그 카메라 등 전자가전제품 판매하는 바이디그 블랙 프라이데이 deal을 시작을 했어요. 아무래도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전자제품들이 강세죠. 그리고 의류 브랜드 에어로포스탈 20% 할인 쿠폰 있고요. 슬라타브르 여기는 그 주방기구 쇼핑몰인데 지금 얼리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해가지고 최대 75% 할인하네요. 에디바우어도 Countdown to Black Friday sale 해가지고 미리 하고 있어요. 40% 전부 할인 중이고요. 그리고 타미 힐피거 세일 40% 할인되는 쿠폰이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블랙 프라이데이 주간 세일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구매하시는 방법은 아시죠? 한국 직배송이 되는 곳은 직배송 받으셔도 되지만은 미국 배송대행 이용하시면 돼요. 감사합니다.